안녕하십니까, 뜬구름소년입니다.
Get out the way, get out the way, bitch, get out the way.
요즘 이렇게 커뮤니티를 보다 보니까 헌법소원을 하셨더라고요. 그 라이더 변호사분 하고 뭐 300 몇십 명 라이더분이 모여가지고 규합해서 뭐 지정차로제 때문에 이제 헌법소원 내신 것 같은데, 그래서 그 지정차로제에 대해서 제 생각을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지정차로제를 이렇게 지키면서 주행을 하다 보면 어떤 생각지 못했던 그런 부분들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일단 지정차로제 1970년도에 만들어졌죠. 1970년도에 제정되고 그 뒤로 지금 한 50년이 흘렀죠. 50년이 흘렀고, 지정차로제가 이제 그때 당시에 만들어질 때 그 제정 목적을 보면 교통 흐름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만들었다. 그래서 그 법의 취지나 목적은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그런데 거기 내용을 한번 보게 되면 저속으로 가고 또 큰 차량들은 도로의 오른쪽으로 가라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편도 2차로 같은 경우에는 2차로로만 다녀야 하고, 3차로 같은 경우 편도 3차로다. 예를 들면 편도 3차로 같은 경우에는 그 가운데를 가르면 1.5잖아요. 1.5면은 그 가운데에 바로 왼쪽, 그러니까 2차로까지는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5차로다. 그러면 3차로까지는 갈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4차로다. 편도 4차로면 3, 4차로로만 통행해야 된다. 그 지정되어 있는 차량들은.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버스 전용 차로가 있다. 그러면 그 버스 전용 차로가 시행 중인 시간대에는 그 버스 전용 차로는 제외하고 계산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뭐냐면 법이 만들어진 지가 지금 50년이 지났잖아요. 50년이 지났는데 그때 당시에 그 법률 제정할 당시에는 국내 그 이륜차들이 100cc 미만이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 그 옛날에 그런 거 생각나시죠? 그 양조장 막걸리 싣고 가시던 아저씨들 막 그 원동기 같은 거 뭐 조그만한 거 달아갖고 펑펑펑펑펑펑 하면서 막 가고, 그러니까 그때 당시 70년대에는 아마 그런 것들이 대부분이지 않았을까. 그때 당시에 그 대한민국에 있었던 그 이륜차들과 지금 대한민국에 있는 이륜차들의 그 성능이라던가 기타 아니면 뭐 많이 바뀌지 않았을까요? 50년 동안. 그 옛날에 컬러 TV도 없었던 그 시절하고 지금하고 사실 비교가 안 되잖아요. 그만큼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 그 법은 그대로 있다. 그 법의 자체가 문제가 아니고 세부적인 내용들을 보면 그 이륜차의 어떤 저속, 그때 당시에 이제 저속 주행을 해서 교통 흐름에 방해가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걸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법을 만든 거잖아요. 근데 지금은 많은 변화가 있었지 않냐. 그래서 지금까지 또 그 예전에 그 정해진 기준을 가지고 현재도 계속 그것을 밀고 나간다는 건 좀 문제가 있다. 응? 그렇게 느끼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특히 이 바이크를 타면서 직접 몸으로 느끼는 사람들이 지금 그렇게 많이 느낀다는 거죠. 다시 한번 말하지만 지정차로제 자체가 잘못됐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아요. 70년 그때 기준과 지금 기준과는 좀 많이 바뀐 것 같다. 그래서 우리가 현재 2021년 현재 사는 사람들 기준으로 바꿔서 그 법을 좀 손볼 필요가 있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을 한다는 얘기죠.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지정차로제를 엄격하게 지키다 보면 오히려 제가 생각했을 때는 더 위험하다고 느낀 경우들이 좀 많았거든요. 예를 들어 볼게요. 첫 번째, 아까 전에 지나온 것처럼 3차로에서 터널 안에는 3차로였는데 이 터널을 바깥으로 나오니까 4차로가 됐죠. 뭐 이런 경우처럼 차선의 개수가 바뀌는 경우, 그런 경우에 이 강제적으로 차로를 변경을 해야 된다. 그러면 그냥 자기 차로를 지키면서 쭉 진행을 하는 거하고 차선을 계속 이렇게 변경을 하는 거하고 어떤 게 더 위험 부담이 높을지, 그거는 조금 생각해 보면 답이 나오는 문제잖아요. 지금 17년부터 통계, 교통사고 발생 통계를 보면 17, 18, 19, 3년 동안의 그 교통사고 발생 현황, 그리고 그 중에도 이륜차가 연관된 교통사고 발생 현황을 보면 교차로 주변하고 이 합류부, 그러니까 큰 길이 있고 그 옆에서 이렇게 골목 같은 데서 이렇게 들어오는 이 합류부, 이런 부분, 이런 데서 교통사고가 거의 대부분 다 발생합니다. 거의 대부분. 그게 무슨 말이냐. 이 뭔가 브레이크 라인이라고 해야 되나? 뭔가 변화가 있는 부분 있잖아요. 도로에서. 그냥 직선으로 쭉 이렇게 가는 부분 말고, 교차로에서는 내가 여기서 1, 2, 3, 4차로, 3차로로 가다가 저기서 좌회전을 하려면 하나, 둘, 셋, 세 개 차로, 두 개 차로를 차로를 변경을 해서 가야 되잖아요. 근데 이런 과정에서 교통사고가 오히려 발생할 확률이 높다. 저는 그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게 뭐 엄격하게 이제 따지는 거죠. 뭐 물론 좀 이렇게 그 도로 사정에 맞게 운전을 이렇게 하는 거긴 한데, 어쨌든 그 법조항에만 맞춰서 포커스를 맞춰 가지고 보게 되면, 우리가 보통 방향을 차로 변경을 할 때는 방향 지시 등을 30m 전에 켜고 차로 변경을 하게끔 돼 있잖아요. 그러면 4차로로 주행을 하던 중에, 최악의 경우죠. 4차로로 주행을 하고 있던 중에 좌회전 차로 1차로까지 들어가려면 4차로에서 3차로, 2차로, 1차로 3개 차선, 4개 차선을 변경을 해야 됩니다. 차로를. 그러면 한 차로당 30m라고 치면 4개 차로 120m, 90m에서 120m 사이에 4차로에서 1차로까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그렇게 일반 도로에서 주행하다가 이렇게 들어가는 사람 보면 저 욕합니다. 욕해요. 저 미친놈이라고. 아, 나 정말 이렇게 사실은 조금 불합리한 면이 좀 있다. 이 지정차로제를 엄격하게 지키면서 가다 보면 오히려 사고 발생이 더 높아지지 않겠냐. 맞는지 아닌지는 뭐 각자의 판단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따란 두 번째, 자, 지정차로제에서 이 하위 차로로 다니게 되는 차량이 이륜차와 함께 포함된 것들이 대형 차량들입니다. 버스, 덤프트럭, 트럭들, 작게는 1톤 차부터 어쨌든. 근데 이 큰 차량들 뒤에 따라가다 보면 위험한 점이 뭐냐. 전방 시야가 차단이 돼 버립니다. 앞에 하나도 안 보여요. 지금은 매연 냄새 맡기 싫어가지고 지금 옆으로 좀 빠져 있는데, 1톤 탑차만 앞에 있어도요 앞이 안 보여요. 그러면은 이 트럭 앞에서 벌어지는 일들에 대한 대비가 엄청 늦어질 수밖에 없죠. 특히 이 오토바이 같은 경우에는 브레이크 제동거리가 사륜 자동차보다는 훨씬 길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응은 늦게 할 수밖에 없다. 왜냐? 앞에 안 보이니까. 그러면 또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럼 안전거리를 충분히 확보해라. 그러면 될 것 아니냐. 근데 시내 운전할 때 이런 복잡한 도심에서는 그러기가 힘든 경우가 좀 많습니다. 어찌됐건 그로 인해서 위험 부담이 증가한다는 거는 누가 그거를 반박하겠어요. 위험 부담이 증가할 수밖에 없는 거죠. 특히 어떤 이런 3차로나 4차로 도로 같은데 조금 관리가 좀 안 되거나 그런, 아니면 뭐 교통 환경이 안 좋은 지역을 가면 맨 끝에 차로는 거의 주차가 돼 있는 그런 데가 많아요. 그런 경우에 뭔가 돌발 상황이 발생했을 때 뭐 공이 튀어나온다든지 아니면 뭐 사람이 갑자기 무단횡단을 한다든지 뭐 그런 경우, 저 차가 지나가기만을 기다리고 있다가 차가 지나감과 동시에 뭐 한 발 두 발 들어온다든지, 그러면은 정말 아찔합니다. 엄청 위험하죠. 그리고 문제는 사고가 만약에 발생을 한다고 치면 대형 차량들 사이에서 만약에 사고가 난다. 바이크 운전자가. 차량은 뭔가 보호되고 있는 프레임이 있잖아요. A필러, B필러, C필러 이렇게 돼서 지붕도 있고 그 안에 이제 안전벨트도 매고 있고. 근데 이륜차는 그게 없이 사고가 발생을 하면 그 충격은 고스란히 그냥 몸으로 다 맞는 거거든요. 그러면 상식적으로 그냥 딱 그냥 바로 생각을 해봤을 때 큰 차량들하고 사고 나는 게 데미지가 더 크겠어요? 아니면 작은 차량들하고 사고 나는 게 데미지가 더 클까요?
이거는 헌법소원 하신 분들이 얘기한 것처럼 너무 극단적으로 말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한번 사고가 나면 이륜차는 피해가 크다는 거를 인지하고 그거를 예방하기 위해서 지금 지정차로제를 지켜야 한다고 말을 한다는 거는, 그거는 좀 순리에 안 맞지 않나, 그런 생각이거든요. 지정차로제 큰 차 사이에서 사고 나면 그냥 그게 더 <laughs> 피해가 크겠죠. 대형 차량하고 사고가 나는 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 비슷한 두 번째랑 비슷한 맥락이긴 한데, 이 대형 차량들이 그 차량 자체의 사각지대가 훨씬 더 큽니다. 그죠? 그 운전자의 시선에서 봤을 때 그 사각지대가 생기는 공간이 훨씬 더 크죠. 승용 일반 작은 차량들보다. 그렇기 때문에 그 자체로 그 가까이에 가는 게 위험 부담을 더 안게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웃긴 얘기긴 하지만 그 이륜차 입문하시는 분들한테 이 이륜차 라이더 선배들이 하는 얘기들이 있어요. 야, 큰 차 가까이에는 가지 마라. 버스 뒤에 서지 말고 버스 옆에도 가지 마라. 아니, 그게 버스 운전자들이나 큰 차량 운전하시는 분들을 비난하거나 그런 게 아니고, 왜냐하면 위험 부담 때문에 그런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 사각지대 때문에. 저는 그런 경험이 있어요. 국도 같은 데서도 제가 이렇게 가다가 앞지르기를 했어요. 앞지르기 추월을 해서 이제 가는데, 가고 있는 도중에 그 버스 운전하시던, 아니 트럭이었어요. 트럭 운전하시던 분이 저를 못 본 거예요. 그러고는 그 트럭 운전하시던 분이 앞에 있는 차를 추월하기 위해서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와우, 정말 무서웠습니다. 무서웠어. 아찔했어요, 아찔했어. 트럭이 타이어가 옆에 있어요. 타이어가 이만한, 키만한 타이어가 옆으로 들어와요. 얼마나 무서울까요? 아무튼 그렇게 사각지대나 이런 것들이 위협이 되기 때문에 가능하면 이제 가까이 가지 않는 게 좋다. 이제 그런 얘기들을 하는 거죠.
그리고 지금 저기 도로 같은데 이런 데를 다 보면 지금 여기는 되게 정비가 잘 돼 있어요, 도로들이. 그런데 이렇게 보시면 하위 차로에 이런 맨홀 같은 것들이 많습니다. 주로. 우수관이라든지 뭐 하위 차로에 거의 다 돼 있어요. 상위 차로에는 없습니다. 이렇게 노면 상태, 지금 이제 이륜차 같은 경우에는 이 하나가 접지를 잃는다든지, 하나가 이렇게 앞 두 개다 보니까 하나가 접지를 잃는다든지 하면 바로 이제 슬립으로 이어지죠. 사고 발생한다는 거죠. 특히 뭐 기상 상태가 안 좋아서 하늘에서 뭐가 내릴 때, 비가 온다던가, 특히 눈이 오면 더 쥐약이고, 저런 맨홀 뚜껑 같은 거는 살짝 기울어진 상태에서 저기 밟으면 그냥 꽈당입니다. 꽈당. 그만큼 이 우리나라 도로 사정이나 차량 그 교통 사정이나 이런 것들이 이륜차 운전자들이 하위차로로 다니기에는 너무 위험해요. 위험해. 위험하게 돼 있어요. 그건 사실입니다. 직접 다녀보시면 압니다, 그건. 그렇고 또 다른 개인적인 사견, 이거는 뭐 확인되지 않은 거긴 하지만 사견인데, 이 이륜차 운전자들의 그 운전 행태, 그거에 대해서 말이 많죠. 그 공식적인 입장문 같은 데서도 볼 수 있고, 사실입니다. 저도 인정해요. 이륜차 운전자들의 그 운전 행태가 아주 후진적이고, 응? 저 헬멧도 안 쓰고 있잖아. 저 죽어, 죽어 저러다가. 저분은, 저 운전하시는 분이 더 나쁜 사람이야, 사실은. 뒤에 탄 사람이 더 위험하죠. 뭐 아무튼 간에 사실 인정합니다. 운전 행태 안 좋은 거. 그런데요, 그 차량 운전하시는 분들하고 뭔가를 자꾸 나눠서 얘기하려고 <laughs> 하는 것 같은데, 똑같습니다. 응? 똑같아요. 차 운전하신 분들 뭐 그렇게 선진적인 운전 문화라고 저는 생각 안 해요. 왜냐면 저도 차량 운전하고 있고 바이크 운전하고 있고 한데, 겪어보면은 뭐 도찐개찐이에요. 거기서 거깁니다.
아니, 그 원형 교차로에서 누가 우선인지 그것도 모르면서, 그거 모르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 줄 아세요? 내가 돌고 있는데 막 집어넣어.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 이야기하는 사이에 동물병원을 다 왔네요. 사료를 사서. 자, 이제 강아지 사료는 샀고, 디저트 셔틀을 좀 해야 돼요. 뭐 좀 사오라 그래서. <clears throat> 줘봐, 줘봐, 줘봐. 어허, 큰일 나, 큰일 나. 왜들 그러는 거야 도대체. 신호 바뀌었어요. 저기 신호 바뀌었는데. <laughs> 사람들이 참 많네요. 아, 사람 많다. 점심시간이구나. 또 이제 심부름 또 완료. 집에 가겠습니다. 집에 가. 지금까지 지정차로제에 대해서 또 시대의 변화에 맞춰서 조금씩 바꿔가는 부분도 필요하다. 그런 측면에서 한번 제 의견을 얘기를 해봤고요. 어쨌든 뭐 지금 현재 법률로 정해진 거는 지켜야겠죠. 그게 내 마음에 안 든다고 해가지고 야 이거는 말도 안 되는 법이니까 안 지켜도 돼, 이렇게 되면 그 엄청난 사회의 혼란이 야기될 수 있으니까요. 일단은 있는 거는 지켜야 되고 그게 맞는 거고요.
최대한 지키려고 노력을 하면서 즐기는 재밌는 바이크 라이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위험하지 않게 안전하게 타시고요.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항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다음에는 좀 더 근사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